창진이 어머니 일하세요?
아니요.
아, 여행 가셨다거나.
엄마 집에 있는데.
그럼 지금 엄마한테 전화해서 방과후 수업비 보내달라고 말씀드려요. 우리 반에서 창진이만 입금이 안 됐어요.
그거 선생님 책상에 놨는데요.
5만 원 선생님 책상에 놨다고? 못 봤는데?
놨어요.
권창진. 아, 얘구나.
아세요?
잘은 모르고 집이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. 미납이 엄청 많아서 행정실 단골이에요.
14,000원. 14,000원이라고요, 교재값.
왜요?
교재 주세요. 선생님 진짜 화나려고 그래. 교재 주세요.
선생님, 제가 아까 교재 공짜라고 말씀드렸는데 애들한테 돈 받으셨어요?
전 지금 교육시키는 중이에요. 여긴 학교니까요. 창진아. 권창진. 나 봐봐. 선생님 봐. 너 정말 5만 원 냈어?